가자, 가자, 가자. 자, 8회 데스매치 7강전 시작했어요. 오, 처음부터 단어 쉽지 않아요. 감사 서문경입니다. 저는 지금부터 경제 근력사 상황 기획 백운교 경제사 상황 백운교 교육학. 자, 훈수 없어요. 시책 없어요. 학원 좋습니다. 원작가 갑 같은 한 좋습니다. 시책과 훈수 없어요. 선생님, 선생님, 우리 선생님. 자, <laughs> 펜이었어요, 펜. 자, 입 다 풀렸고요. 지금부터는 어떤 단어가 나오더라도 다 딕션으로 중계해드리겠습니다. 오빠 나왔어요. 빠득 좋습니다. 아, 득식을 득식을 좋습니다. 와, 글리세린 diacetate 좋습니다. 트라이앵글 좋습니다. 오호! 사쿠라코 씨의 발밑에는 시체가 묻혀있다. <laughs> 다이오드 트랜지스터 논리회로 아주 쉽습니다. 로렌슘. 자, 슘페터 나와야죠. 좋습니다. 스택 없어요. 스택 안 돼요. 작은 여자 큰 여자 사이에 낀 두 남자 터미네이터 미래전쟁의 시작. 저 지금 딕션 제대로 터졌어요. 다 발음해드릴게요. 어려운 거 마음껏 하세요. 자, 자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오, 이게 <laughs> 다이아세트산 에틸렌 글리콜 콜택시.
시더원더 시렌더원더러 더 타워 오브 포춘 앤드 더 다 트라이메틸렌트 나이트라민 민값 가표 좋습니다. 표지판 좋아요. 판판. 와, 판교역. 야, 저거 어렵다. 과학용어 어렵네. 역모션. 션물. 그쵸. 물스셔. 성린. 좋습니다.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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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정액. 아이고. 네, 액체 좋아요. 책 좋습니다. 액기. 10초 남았어요. 값어치 좋습니다. 10초, 8초, 7초, 7초. 아이고, 7초 남기고 3라운드 들어갑니다. 자, 서서 간단하게 시작합니다. 7강의 3라운드 서방님. 3라운드가 제일 중요해요. 임금님의 사건 수첩. 아, 이거 진짜 재밌게 봤어요. 첩첩 좋습니다. 임금님의 사건 수첩은 그 흑초가 이렇게 좋은 거야? 걔 누구죠? 이성균 배우님이 주연을 하셨었죠. 첩이 좋습니다. 이온 원자값 좋습니다. 갑 같은 선. 자, 갑빌런. <laughs> 첩빌런 아주 그냥 빌런들이 판을 치고 있어요. 선생님, 선생님, 우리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우리 선생님. 임수. 나무가 우거져 있는 것을 임수라고 한답니다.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이제 완공이 얼마 안 남았어요. 노벨리움 좋습니다. 윤맹. 댕기망둑 좋습니다. 뚝을 좋아하는 신. 신내림. 임신 좋습니다. 신비아파트 고스트 볼의 비밀 좋습니다. 밀리컨. 컨트롤이 있죠. 오호! 오호! 어라라? 지금 이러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자, 문상꾼 나왔습니다. 꾼들, 꾼들. 들쥐. 쥐던 나왔네요. 덧사냥꾼.
꾼들 좋습니다. 들들, 들랑. 낭만과 논리가 있는 토크쇼 낭만 논객 좋습니다. 지금 뭐 거의 완벽하게 객자 완벽하게 다 읽고 있어요. 자치 소비에트 사회민주공화국 좋습니다. 사회주의 공화국, 자치 소비에트 사회주의 공화국, 국제연합 팔레스타인 난민기구 난민 구제사업기관 좋습니다. 관세 및 무역에 관한 일반 협정. 와, 진짜 단어 수준 봐라. 정글은 언제나 맑은 뒤 흐림. 임금 spider lullaby 좋습니다. 쭉쭉 가네요. 이하응 응고 딱딱해지는 거죠. 고산 산역 귀 어려운 거 나옵니다. 귀꼬둥 나와야죠. 그쵸? 둥실라이드 듭니다. 드 Dragon Swift Thunder Bonus Attack 좋습니다. 택으로 넘어가네요. 택. 오호. 자, 마지막 판입니다. 저런 경 포켓몬스터 좀 하셨네. 경자 좋습니다. 자, 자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나와줘야죠. 자가 나왔으면은. 와, 이거 좀 읽어볼게요. 다이오드 트랜지스터 논리회로. 좋습니다. 어렵지 않네요. 그냥 읽을 수 있어요. 노끈. 끈입니다. 꾼이 아니라 끈이에요. 끈 어렵죠? 끈끈이 역귀. 귀꼬둥 나오죠. 둥글 돔입니다. 돔. 돔 맛있어요. 어허. 자, 빌런님은 관전해주세요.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